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먹는 감기약 top3와 피하는 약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먹는 그 감기약 회복을 늦추고 있을 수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혹시 여러분은 감기에 걸렸을 때 어떤 약을 드시나요? 약국에 가면 목감기용, 코 감기용이라며 수많은 종합 감기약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안 먹는 것보다는 낫겠지라는 생각으로 구매하실 텐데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좋다고 믿고 먹던 그 약이 오히려 회복을 더디게 만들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실제 의료 현장에서 일하는 의사들이 감기에 걸렸을 때 진짜로 복용하는 약과 절대 먹지 않는 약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과학적 근거와 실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내용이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의사들이 실제로 신뢰하고 복용하는 감기약 top3와 반대로 잘 먹지 않는 약 top2를 공개하겠습니다. 둘째, 왜 효과가 없는 감기약이 존재하는지, 감기의 본질이 무엇인지 쉬운 비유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셋째, 회복을 돕는 생활습관과 병원에 가야 하는 위험 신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바로 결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의사들이 실제로 먹는 감기약 top3입니다. 3위는 바로 갈근탕이에요. 갈근탕은 감기 초기 한방약입니다. 몸이 으슬으슬 춥고 오한이 느껴질 때 감기 걸리려나? 하는 그 순간에 효과적인 약이 바로 갈근탕입니다. 갈근탕에는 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체온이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땀이 나면서 오한이 가라앉고 열이 내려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몸이 안 좋을 때는 쉬는 게 최선이지만 어쩔 수 없이 일해야 하는 상황에서 많은 의사들이 의지하는 약입니다. 갈근탕을 먹어야 하는 경우는 오한이 느껴지는 감기 초기, 몸이 으슬으슬하고 한기가 도는 증상이 있을 때 곧 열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입니다. 갈근탕을 피해야 하는 경우는 이미 고열이 며칠째 지속되고 있을 때, 오한 없이 목 통증만 심한 경우, 그리고 심장질환이나 혈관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에페드린 성분이 심혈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필요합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갈근탕은 한방약으로서 실제로 복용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교한 대규모 연구 데이터는 아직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의사들이 개인적으로 효과를 경험하고 있어 초기 감기 증상 완화를 위해 선택하고 있습니다. 2위는 꿀이며 꿀은 천연 기침 완화제입니다. 이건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를 가진 천연식품입니다. 세계 각국의 연구들을 종합 분석한 신뢰도 높은 논문 코크란 리뷰에 따르면 1세 이상의 어린이에게 자기 전에 꿀을 먹인 그룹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룹이나 위약을 먹은 그룹에 비해 다음과 같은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기침 횟수가 명확히 감소했으며 기침의 강도가 완화되었으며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약국에서 판매하는 기침 감기약에 들어있는 덱스트로메토르판이라는 기침 억제 성분과 꿀을 비교했을 때 두 가지의 효과에 큰 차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꿀 복용 방법은 자기 전에 한 스푼 정도 섭취하시면 되시며 따뜻한 물에 타서 마셔도 좋습니다. 성인의 경우 하루 두세 번 섭취 가능합니다. 1세 미만의 영유아에게는 절대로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 보툴리누스균에 의한 영아 보툴리눔 중독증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수칙입니다. 성인이라면 약에 의존하기보다 이런 천연식품으로 증상을 완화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기침을 진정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의사들이 개인적으로 애용하고 있습니다. 1위는 해열진통제입니다. 아세트아미노펜, 로키소프로펜. 의사들이 가장 많이 의지하는 약은 바로 해열진통제입니다. 대표적으로 아세트아미노펜과 로키소프로펜 록소닌이 있습니다. 이 약들은 병원에서 처방되기도 하지만 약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 성분만 들어있는 타이레놀, 로키소프로펜만 순수하게 함유한 록소닌에스 등이 다른 불필요한 성분 없이 신뢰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왜 의사들은 해열진통제를 가장 많이 먹을까요? 이 약들이 감기를 빨리 낫게 한다는 과학적 데이터는 없습니다. 감기는 바이러스 질환이기 때문에 이 약으로 바이러스를 죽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으면 다음과 같은 증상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목의 통증이 줄어들고 고열이 상당히 내려갑니다. 두통이 완화되고 몸살 기운이 가라앉습니다. 고열 상태가 지속되면 힘들 뿐만 아니라 땀을 많이 흘려 탈수가 되거나 식사를 제대로 못해 면역력이 더 떨어지면서 감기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회복하는 동안 조금이라도 편하게 지내기 위해 많은 의사들이 이 약에 의지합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의 특징은 비교적 부드럽게 작용하고 어린이와 임산부에게도 사용 가능합니다. 단, 임산부는 반드시 산부인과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셔야 합니다. 해열 효과와 진통 효과를 모두 가지고 있으며 목 통증에도 효과적입니다. 로키소프로펜의 특징은 통증의 원인 자체에 작용하는 강력한 소염진통제입니다. 열을 내리는 것보다 염증 완화와 통증 제거에 더 특화되어 있습니다. 목이 타는 듯이 아프거나 심한 두통이 있을 때 효과적이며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위장 질환이 있는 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도 주의 필요합니다. 두 약 중 어떤 것이 본인에게 맞는지는 개인의 상태와 증상에 따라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가벼운 증상이나 위장이 약한 경우는 아세트아미노펜을, 통증이 심하고 염증이 강한 경우는 로키소프로펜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의사들이 잘 먹지 않는 감기약 탑2 알려드리겠습니다. 2위는 효과의 개인차가 큰 처방약들입니다. 이 부분은 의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약들이 있습니다. 덱스트로메토르판 이 약은 기침 억제제로 가래 배출을 돕는 약 카르보시스테인이 있으며 목의 염증을 억제하는 약 트라넥삼산이 있습니다. 이런 약들은 약국에서도 증상별로 구매할 수 있고 병원에서도 처방됩니다.
개인적으로도 가끔 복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연구 결과가 일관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지만 다른 연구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경우와 거의 차이가 없다고 나옵니다. 즉, 효과가 사람마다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만병통치약은 없으며 각자에게 맞는 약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1위는 종합감기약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자주 찾는 약이지만 실제로 이 약을 복용하는 의사는 거의 없습니다. 이 약이 나쁘다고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감기 걸렸을 때 일단 이거 먹으면 되겠지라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것도 분명 장점입니다. 몸이 아파서 약국 가기도 힘든데 모든 성분이 다 들어있는 약 하나만 먹으면 편하니까요. 그런데 왜 의사들은 안 먹을까요? 감기 증상을 모두 다 가진 환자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나타나는 증상이 다릅니다. 그런데 종합감기약을 먹으면 모든 감기 증상에 대응하는 성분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필요 없는 성분까지 함께 복용하게 됩니다. 종합감기약의 문제점은 첫째, 필요 없는 약 성분을 먹게 되어 불필요한 부작용 위험에 노출됩니다. 둘째, 많은 종합감기약에는 졸음을 유발하는 항히스타민제가 들어있고 그 졸음을 상쇄하기 위해 카페인이 함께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카페인 때문에 오히려 잠을 못 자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 부작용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특효약이 없을까요? 감기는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감기의 정식 명칭은 급성상기도 감염입니다. 쉽게 말하면 코, 목, 기관지 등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에 바이러스가 침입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세균이 아니라 바이러스라는 점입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약이지 바이러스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감기는 항생제라고 잘못 알고 계셔서 항생제를 먹지 않으면 낫지 않는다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항생제가 감기를 치료한 것이 아니라 감기가 자연적으로 회복되는 과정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기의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는 매우 다양합니다. 리노바이러스, 아데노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등 독감도 넓은 의미에서 감기의 일종입니다. 핵심은 이런 일반 감기 바이러스들을 직접 죽이는 특효약은 아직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누군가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감기 바이러스 박멸약을 개발한다면 그것은 노벨 상감입니다. 생물학 역사상 매우 어려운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국이나 병원에서 받는 감기약은 바이러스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들을 완화시키는 역할만 합니다. 감기를 집에 난 화재로 비유해봅시다. 일반적인 화재가 났을 때는 소방관이 와서 물을 뿌려 불을 끕니다. 하지만 감기라는 화재에는 소방관 바이러스를 직접 죽이는 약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용하는 감기약은 불을 직접 끄는 것이 아니라 창문을 열어 연기를 환기시키거나 하는 것은 증상 완화 역할일 뿐입니다.
자세를 낮춰 나쁜 연기를 덜 마시게 하는 행동, 이것은 컨디션 유지를 위함이고 시간을 벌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역할일 뿐이며 이는 면역 시스템이 일할 시간 확보 정보 역할입니다. 최종적으로 감기라는 화재에 불을 끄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면역 체계입니다. 약이 아니라 면역력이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말씀드릴 수면, 영양, 휴식 같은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실제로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냥 항생제 먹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이것은 개인에게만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하게 항생제를 복용하면 체내 세균 균형이 깨지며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슈퍼박테리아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성균이 퍼지면 정작 필요할 때 항생제가 듣지 않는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이는 본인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가 될 수 있어 의사들은 무분별한 항생제 처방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감기와 제대로 싸우는 방법은 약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습관입니다. 첫째는 안정과 습도 유지입니다. 충분한 휴식이 최고의 약입니다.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우리 몸이 안정된 상태여야 합니다. 몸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충분히 쉬는 것이 감기를 빨리 낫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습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내 습도를 50% 이상으로 유지하세요. 젖은 수건을 실내에 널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습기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건조한 환경은 피부를 거칠게 만드는 것처럼 코와 목의 점막도 손상시켜 회복을 더디게 만듭니다. 바이러스는 건조한 환경에서 더 활발하게 활동하므로 적절한 습도 유지는 필수입니다. 둘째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섭취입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는 몸이 염증 상태라 식욕이 떨어집니다. 이럴 때는 무리해서 많이 먹으려 하기보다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음식으로는 따뜻한 물, 죽, 국수, 특히 소화가 잘 되는 소면이나 칼국수, 그리고 된장국, 미역국 등의 맑은 국물, 찜 요리나 삶은 요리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기름진 음식, 자극적이고 맵거나 짠 음식, 소화가 어려운 고기나 튀김입니다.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을 억지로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가서 오히려 메스꺼움이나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감기 걸렸으니 비타민 챙겨 먹어야지, 채소를 많이 먹어야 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건강한 식사는 물론 좋지만 지금 당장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먹을 수 있는 것을 먹는 게 최우선입니다. 몸 상태가 조금 나아지면 그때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셋째는 위험 신호 놓치지 않기입니다. 대부분의 감기는 저절로 좋아지지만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첫째, 고열이 3일 이상 지속되는 경우와 섭씨 38도 5 이상의 열이 72시간 넘게 계속될 때입니다.
둘째는 열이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는 경우로 2차 세균 감염이나 합병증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호흡곤란이 있는 경우입니다. 숨쉬기가 힘들고 헐떡거림 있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서 쉬어야 하는 상태일 경우 폐렴이나 기관지염으로 진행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는 수분 섭취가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음식을 못 먹는 것은 며칠은 견딜 수 있지만 물도 못 마시면 심각한 탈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는 의식이 명료하지 않거나 심각한 두통입니다. 뇌수막염 등 심각한 합병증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섯째는 약을 먹어도 증상이 전혀 호전되지 않거나 오히려 악화되는 경우입니다. 이는 단순 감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입곱재는 직감적으로 이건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 때입니다. 환자 본인이 느끼는 이상 신호도 중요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꼭 메모해 두시고 해당되면 주저없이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의 경우 생후 3개월 미만의 영아가 열이 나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1세 미만은 절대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 아이가 평소와 다르게 처져 있거나 잘 먹지 않으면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해열제 용량은 반드시 체중에 맞춰 정확하게 투여해야 합니다. 임산부의 경우 고열은 태아에게 해로울 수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해열제 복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비교적 안전하지만 반드시 산부인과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다른 감기약 성분들은 임신 중 안전성이 확립되지 않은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령자나 만성질환자의 경우 당뇨, 심장병, 폐질환이 있는 분들은 감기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증상이 조금이라도 심하면 조기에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해야 하므로 자가 약물 선택 시 약사와 상담하세요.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예방입니다. 효과적인 예방법은 첫째, 손 씻기이며, 둘째는 마스크 착용입니다. 셋째는 충분한 수면이며, 넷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다섯째는 균형 잡힌 식사이며, 다양한 영양소 섭취하고 특히 비타민C, 비타민 D, 아연 등이 면역에 중요합니다. 여섯째는 실내 환기입니다. 하루 3번 10분씩 환기하시고 특히 겨울철에도 환기는 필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C를 대량으로 복용하면 감기가 빨리 낫는다고 믿으시는데 과학적 근거는 제한적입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고용량 비타민C가 감기 기간을 약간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있지만 그 효과는 하루 정도 줄이는 수준이고 모든 연구에서 일관된 결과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과량 섭취 시 소변으로 배출되므로 심각한 부작용은 드물지만 하루 2000mg 이상 복용 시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평소 식단으로 충분한 비타민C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고 보충제를 먹더라도 적정량 하루 500-1000mg이면 충분합니다. 독감 예방접종을 맞으면 감기에 안 걸리나요? 이것은 흔한 오해입니다. 독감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만 예방합니다. 일반 감기를 일으키는 수많은 다른 바이러스들 리노바이러스, 아데노바이러스 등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독감은 일반 감기보다 훨씬 위중할 수 있으므로 특히 고령자, 만성질환자, 임산부 등 고위험군은 반드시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감기가 빨리 낫나요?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과도하게 땀을 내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앞서 설명한 갈근탕처럼 오한이 있는 초기 감기에서 자연스럽게 땀이 나면서 열이 내려가는 것은 회복 과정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억지로 사우나에 가거나 두꺼운 옷을 여러 겹 입어 과도하게 땀을 내면 탈수 위험이 증가합니다. 체력 소모가 심해져 오히려 회복이 늦어지고 고열로 인한 위험 증가합니다. 적절한 방법은 편안한 옷을 입고 따뜻한 물을 충분히 마시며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하도록 돕는 것이 최선입니다. 감기에 운동해도 되나요? 증상의 정도에 따라 다릅니다. 운동을 피해야 하는 경우는 열이 있을 때, 전신 증상 몸살, 심한 피로가 있을 때, 기침이나 호흡 곤란이 심할 때입니다. 가벼운 활동은 괜찮은 경우는 코만 약간 막히거나 가벼운 목 간지러움 정도이거나 열이 없고 몸이 전반적으로 괜찮을 때이며 산책 같은 가벼운 활동 수준은 괜찮습니다. 일반적인 기준은 목 위에 증상만 있으면 가벼운 운동 오케이, 목 아래 증상 기침, 흉통, 몸살이 있으면 쉬어야 함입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 때문에 감기 걸리나요? 직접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감기는 바이러스 감염으로 발생하므로 에어컨이나 선풍기 자체가 감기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다만 과도한 냉방으로 실내외 온도 차이가 크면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으며 에어컨이 건조한 환경을 만들면 점막이 마르고 바이러스 침투가 쉬워집니다. 에어컨 필터가 오염되어 있으면 세균이나 곰팡이가 퍼질 수 있습니다. 실내외 온도 차이는 5에서 6도 이내로 유지하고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며 에어컨 필터를 정기적으로 청소하세요. 감기약과 술을 함께 먹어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과 술을 함께 섭취하면 간 손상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심한 경우 급성 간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른 감기약 성분들도 알코올과 상호작용하여 졸음이나 어지러움이 심해지며 위장 출혈 위험 증가합니다. 약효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증가합니다. 감기약을 복용하는 동안은 반드시 금주해야 합니다. 감기로 병원을 방문하면 어떤 검사를 하게 될까요? 체온 측정, 목과 귀 검사, 인두염, 편도염, 중이염, 폐렴 가능성 확인 위해 폐청진, 림프절 촉진. 대부분의 감기는 이런 기본 진찰만으로도 충분히 진단하고 치료 방침을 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 긴 내용을 통해 감기에 대한 오해들을 풀고 실제로 효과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해 보았습니다. 감기는 흔한 질환이지만 제대로 알고 대응하면 훨씬 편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약물 복용을 줄이고 몸의 자연 치유력을 믿으면서 필요한 순간에는 적절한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겨울나기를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꾸준히 건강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